지금 성령의 역사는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지성소와 법궤를 가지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릎을 꿇어 기도하는 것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묵상하는 것은 지성소와 법궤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방법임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려면 먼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이 붙게 됩니다. 성경을 잘 읽어보면 그 사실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음성을 듣는 기도와 성경 묵상의 방법이 따로 있는가요? 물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조건은 우리가 제일 약한 취약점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언젠가 극복해야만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인내 혹은 성실함입니다. 저는 두 단어를 같은 내용으로 이해하는데 이는 성실함을 지키되 끝까지 지키는 것이 바로 인내이기 때문입니다. 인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확실한 징표가 보이거나 들릴 때까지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까? 그건 제일 하나님의 음성임을 확신하고 그걸 따라 살아보는 결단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성경 말씀 묵상과 같은 깊은 영의 기도를 붙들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래 해야 될 기도를 성실하게 해야 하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해야 됩니다. 많은 신자들이 응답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찾는 버릇이 있습니다. 저는 이 인스턴트적 사고가 신학적 혼돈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신앙의 초보에 있어서 이런 식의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절박한 필요 혹은 절박한 상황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간청하게 되는 경험 말입니다. 마치 한밤에 떡을 빌려 이웃집 문을 두드리며 잠을 깨우는 것과 같이 우리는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청해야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런 방법이 습관이 된다면 어떨까요? 한번 그런 경험이 했다면 다음에는 미리 떡을 준비하는 각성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혹은 빌린다고 하더라도 좀 더 일찍 잠자리에 방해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급박한 기도를 통해 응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움과 인도하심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변해야 됩니다. 그건 다른 변화가 아닙니다. 성실한 기도 생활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 답을 찾았다면 이제는 다윗처럼 성경 말씀을 꿀처럼 여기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다시 성경을 덮어버리고 기도를 멈춘 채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어떤 위기가 답답한 상황을 만나서야 그때 그걸 찾는다면 이는 불신앙의 사람들이 문제 앞에서 점을 치러 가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꿈으로라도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신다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